많이 늦은 감이 있지만 배틀그라운드 두 번째 엠바 스킨인 윈터 이클립스 스킨이 출시가 됐습니다. 그래서 윈터 이클립스라고 하면 십일월에 이제 장차 있을 십이월 겨울 설원 에란겔을 좀 암시하는 그런 느낌의 스킨이었죠. 그래서 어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한번 평균 비용이 어느 정도 되는지 십일월 환율 기준으로 한번 설명드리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제가 그동안 열심히 모아놓은 밀수품 쿠폰으로 상자깡 하는 거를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원, 항상 이제 밀수품 상자에 대해서 은신처 성장 스킨 비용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구분해서 말씀드리는 게 뽑기 비용이랑 청장 비용으로 나눠서 제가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뽑기 비용은 밀수품깡을 했을 때 평균적으로 기대값 일이 되는 때 비용이 어느 정도 되는지, 천장 비용 같은 경우는 밀수품 쿠폰깡을 하면 스크랩이라는 재화를 주는데 뽑기로는 절대 성장형 뽑기가 안 나왔다고 가정했을 때 이 스크랩을 모아서 확실히 천장을 천장으로 찍고 구매할 수 있을 때 그 비용을 천장 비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카베랑 스베 같은 경우는 충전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구분해서 가격을 정리를 했고요. 그래서 일반 성장형 스킨 같은 경우는 카베는 십구만 원, 그리고 스베는 약 이십오만 원의 뽑기 비용이 예상되고요. 크로마 같은 경우는 거의 약 두 배 정도, 두 배 이상의 금액이 예상이 됩니다. 천장 비용 같은 경우는 정말 슬프지만 이 정도까지 최대 쓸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정도 이상은 안 쓸 거다 라는 그런 금액입니다. 그래서 성장 무기 같은 경우는 하나에 약 오십삼만 원이 천장이고요. 스베는 칠십만 원, 크로마는 백십오만 원, 스베는 약 백오십일만 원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또 많은 분들이 사실 이제 성장 무기를 사시는 거는 성장형 무기 딱 그 일 레벨만 이용하신 게 아니라 레벨업을 해서 뭐 킬피드도 보이고 박스도 보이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각 레벨을 별 이제 필요한 누적 도면수랑 누적 폴리머 수를 정리를 했고요. 추가로 이런 제가 계산한 뽑기 비용이랑 천장 뽑기 비용을 고려를 했을 때 평균적으로 그러면 레벨업 하는데 어느 정도 비용이 소모가 되는지도 카베랑 스베랑 구분해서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재화는 이 정도가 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많은 분들이 궁금하시는 거는 레벨별로 평균적으로 어느 정도 돈을 써야 이게 가능한지를 정리를 했을 때는 그러니까 수, 수학적으로 수치상 이 정도가 나옵니다. 물론 저렙에서는 조금은 잘 안 맞을 수 있겠죠. 그래서 뭐 레벨이 높아질수록 조금 얼추 좀 맞, 실제랑 좀 비슷해질 텐데 이 정도 금액이 필요하다. 그리고 이 일 렙에서 일 렙부터 지금 육 렙까지 정리한 하얀색 배경 같은 경우는 일 레벨 무기가 갖고 있을 때를 기준으로 정리한 그런 비용입니다. 그리고 이 분홍색 배경 같은 경우는 일 레벨 성장 무기가 없을 때 그때 육 렙까지 단, 도달하는데 필요한 평균적으로 소모되는 금액입니다.
그래서 카베 같은 경우는 아예 무기가 없을 때 성장형 스킨 만렙까지 찍는 약 육십사만 원, 스베는 약 팔십육만 원, 그리고 크로마까지 같이 한다면 카베는 약 백구만 원, 그리고 스베는 백사십삼만 원이 예상이 되는데, 근데 제가 어 이거는 좀 뽑기를 많이 하면 할수록 사실 크로마가 나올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이게 좀 가면 높은 레벨로 갈수록 실제보다는 이 정도 금액보다는 좀 평균 체감상 덜 쓸 겁니다. 그래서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또 그 외에도 정말 나는 무과금으로 좀 스킨을 획득하고 싶어 라고 했을 때 제가 무료로 비피를 얻, 그러니까 비피는 무료로 얻을 수 있고 그 비피를 가지고 밀수품 쿠폰을 매주 오십 장을 살 수 있잖아요. 그거를 다 고려를 했을 때 평균적으로 육 레벨까지 업그레이드 하는데 필요한 비피랑 그 다음에 예상 소모 시간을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 그랬을 때는 일 레벨 성장형 무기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육 레벨까지 다 도달하는데 드는 시간을 계산했을 때는 약 못해도 최소 한 일 년 정도가 걸린다는 거죠. 매주 밀수품 쿠폰 오십 장을 열심히 모았을 때 평균적으로 이 정도 시간이 걸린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표를 참고하셔서 아 그냥 나는 아무것도 없는데 성장형 스킨도 얻고 싶고 크로마도 얻고 싶고 육 렙까지 그냥 무료로 얻고 싶어 라고 하신다면 총 거의 한 이 년 정도의 시간 동안 열심히 성장 그 밀수품 쿠폰을 비피로 계속 꾸준히 구매를 하시고, 그러면 한, 어, 사백만 비피 정도를 그 밀수품 쿠폰을 교환을 하셨다면 그거를 모두 다 은신처에 쓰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육 레벨 찍는 거랑 크로마까지 얻는 평균적인 그런 비피 소모량이고 평균적인 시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 가서 음, 한번 스킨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엠바 스킨은 아직까지는 비주류로 좀 구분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렙은 육 렙까지로 되어 있고요. 기본 스킨 같은 경우는 파랑색, 푸른 계열로 되어 있고, 그리고 크로마 같은 경우가 보라색이랑 빨간색 계열로 이렇게 스킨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윈터 이클립스라고 해서 이번에 십이월에 에란겔 설원 패치가 아마 예상이 되고 많은 분들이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거의 복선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일단은 일 렙부터 한번 외형을 보면 전반적으로 이렇게 일반 스킨은 이렇게 생겼고요. 그러고 대탄, 데킥, 퀵드로우, 이 레벨은 탄창 총구 손잡이 스킨입니다. 그래서 보정기, 그리고 소염기까지 있고 소음기는 하얀색 계열로 표시가 되고요. 앵글 손잡이, 그리고 수직 손잡이, 그리고 하프 그립, 까지가 파츠가 있네요. 그러고 보시면 headshot, killfeed, battle stat 같은 경우는 총에 이쪽에 이제 이 총 스킨을 장착했을 때 총 몇 킬을 했는지 헤드샷이랑 나눠서 이런 식으로 배틀 스탯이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스코프 모드 같은 경우 스코프랑 개머리판 스킨은 사 레벨 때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red dot sight, 그리고 홀로그램, 그리고 이 배율, 그리고 삼 배율, 그리고 사 배율까지 볼 수 있고 육 배율까지 장착이 가능하죠. 그리고 개머리판은 일반 개머리판은 다음 것 같고요. 약간 움프 비슷하게 좀 보이죠? 개머리판 착용하니까. 그리고 중량용 개머리판을 하면 조금 더 멋있습니다. <laughs> 약간 금색이 들어간 모습이고요. 그래서 스킨을 전반적으로 보면 이 배, 삼 배, 사 배까지는 약간 어, 검정 계열로 스코프인 반면에 육 배율은 하얀색으로 조금 더 제 생각엔 육 배율이 예쁜 것 같아요. 약간 이런 비주얼이 잘 맞춰져 있는 것 같고요. 킬피드 스킨 같은 경우는 윈터라는 겨울을 약간 맞춘 그런 약간 빙판이 약간 뭔가 쪼개지는 것 같은 느낌의 킬피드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중급 외형 스킨을 한번 보기 전에 일반 외형을 보고 중급을 봐봤, 봤을 때는 이 손잡이 부분이랑 앞에 총구 부분에 좀 오브젝트가 확실히 많이 추가되는 부분이긴 한데 아무래도 육 렙까지만 있어서 뭐, 어, 엘이디 효과가 이펙트가 들어간다든지 이런 거는 좀 부족하고, 아무래도 엠바를 주 총기로 쓰시는 분들도 요즘 많으신데 이런 킬 이펙트도 없다는 점이 솔직히 말하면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크로마를 보면 기본 탄창 같은 경우는 이런 식이고요. 총구는 보정기, 그리고 소음기, 아 소염기, 그리고 소음기는 보라색으로 되는 느낌이고, 그리고 앵글 손잡이, 수직 손잡이, 하프 그립, 그리고 라이트 그립, 엄지 그립까지 있습니다. 아, 제가 이 기본 외형 그 일반 스킨을 하프까지만 보여드리고 라이트 그립을 안 보여드린 것 같은데 이렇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headshot, kill battle stat은 다음과 같고요. 스코프, 개머리판 같은 경우는 크로마는 red dot, 홀로그램, 이 배율, 삼 배율, 사 배율, 마찬가지로 이 배, 삼 배, 사 배까지는 동일한 색상인 레드 계열의 색상이 들어가고 육 배율부터는 색상이 제가 한번 예상해볼게요. 지금 안 봤거든요. 한번 보라색이지 않을까.
아, 아니네요. <laughs> 네, 틀렸네요. 아, 이거 예상을 깨네요. 이 배, 삼 배, 사 배, 육 배까지는 빨간색 다 동일합니다. 크로마는. 이거 되게 재밌네요. 아니, 일반에서는 이렇게 이 배, 삼 배, 삼 배까지는 검정색을 하고 육 배에서 색깔이 달라졌는데 크로마 때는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다 붉은 계열입니다. 당황스럽네요. 그리고 개머리판은 이렇게 장착이 되고요. 중량형 개머리판은 이런 식으로 보라색이랑 빨간색 계열로 들어가는 그런 스킨입니다. 그리고 킬 피드는 이런데요. 확실히 어쩔 수 없이 킬 피드 색깔을 바꾼 느낌이 나요. 왜냐하면 윈터 이클립스라는 그 겨울 특색을 살린 약간 빙판이 깨지는 그런 모습을 일반 스킨은 되게 잘 표현이 됐는데 이거를 억지로 크로마로 가져오려다 보니까 약간 뭔지 모르겠는 그런 색깔이 된 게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냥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서 그렇고요. 그리고 기본 스킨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기본 크로마 같은 경우는 앞에랑 그다음에 총 손잡이 부분에 이 오브젝트가 좀 없다면 중급으로 가면 이렇게 추가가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형태의 스킨이 이번에 출시가 됐습니다. 엠바의 두 번째 스킨이고요. 음, 이거 마찬가지로 첫 십 회 열기는 지코인, 천지코인으로 하실 수 있고, 어, 제가 이걸 확률을 좀 보고 싶은데 한번 세부 정보로 가서 어떤 아이템이 또 스킨들이 또 추가로 스킨이 출시됐는지 한번 봐보면, 음, 설국이라는 에이케이엠이 뭐 이번에 또 새롭게 출시가 된 것 같죠. 이걸 정확히 하기 위해서는 확률을 보시면 이게 일 점 오 퍼센트 같은 등급인데 더 확률이 높은 스킨들이 보통은 새로 출시된 스킨일 확률이 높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면 설국, 카구팔, 설국이라는 스킨들이 지금 새롭게 추가가 된 것 같네요. 그래서 한 세 개 정도가 추가가 된 것 같은데 한번 보시면 일단 에이케이엠, 배틀스탯이 들어가는 에이케이엠인데 음, 뭔가 더 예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약간 이 퍼센트 부족한 것 때문에 전체가 좀 아쉬운 느낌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설국, 카구팔. 카구팔은 좀 괜찮은 것 같네요. 약간 이거를 성장형 스킨으로 만들면 되게 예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약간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설국, 떡배 또 이런 식의 스킨이고요. 그래서 뭔가 비캔디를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아니면 이제 곧 패치될 에란겔, 설원 에란겔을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의 스킨들이 이렇게 세 종 신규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거 외에는 뭐 기존에 있던 약간 하얀색 스킨들을 조금 더 많이 넣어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윈터라는 그런 거에 맞춰서 그요. 그리고 또 이번에는 좀 배틀그라운드가 이번에 좀 패치되면서 성장형 스킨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쓰리디 이미지가 나, 미리 보기가 약간 쓰리지 같은 그런 이미지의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제가 확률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일단은 크로마는 영 점 사, 그리고 성장형 스킨은 영 점 구, 그리고 도면 같은 경우는 영 점 구 해서 크로마랑 성장형 스킨만 합쳤을 때는 일 점 삼 퍼센트고요. 그러고 도면까지 합치면 이 점 이 퍼센트 확률의 상자깡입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지금 금상자 뜨는 기준이 이렇게 에픽까지, 이렇게 에픽이랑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도면까지 합쳐가지고 약 한 제 기억이 맞다면 육 점 일 퍼센트 정도 확률이 금상자가 뜰 확률이기 때문에 상자깡을 한 열다섯 번 정도 할 때 한 번 금상자가 나올 정도의 기대값이고요. 그리고 금상자가 나왔을 때 얘네들 다 합쳤을 때 육 점 일 퍼센트고 그리고 크로마랑 성장형 합쳤을 때 일 점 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확률로 금상자가 떴을 때 크로마 아니면 성장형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 그렇기 때문에 금색 카드를 봤다 라고 해서 좋아할 일이 아직은 아니라는 거죠. 반절 이상의 확률이 안 되기 때문에요. 네, 어, 이거 힐도 됐군요. <laughs> 네, 아무튼 그래서 한번 십 회 열기부터 한 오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열어보겠습니다. 과연 저는 금상자를 볼 수 있을지. 어? 나왔네요. 했는데 어 이러면 좀 설레는데 좋아하면 안 된다고 했는데 제가 좋아하는 거라서 한 다섯 개 중에 지금 두 개가 나왔기 때문에 한번 그래도 한 좀 비벼볼 만한 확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열어보면 설국 에이캠, 이번엔 신규 스킨이고요. 어? 크로마가 나왔네요? <laughs> 네, 이렇게 정말 운이 좋았는데 제가 약간 차량 뽑기에서는 운이 좋지 않은데 이 약간 성장 스킨에는 좀 일가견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저도 이게 제가 뭔 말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저는. <laughs> 약간 그러고 어, 일 회 열기? 이거 일 회 열기가 좀 이제 무료 상자깡을 하려고 하는데 저는 일 회 열기도 이렇게 비피를 주고 여는 것도 한 십 회 열기가 있으면 좋겠는데 아직까지는 이런 유아이가 패치되지 않았던 게 좀 아쉽네요. 어? 설국 떡배 해서 이번에 신규 출시된 스킨 에이케이엠이랑 떡배는 지금 획득을 했고요. 카구팔만 나와준다면 신규 스킨은 다 모으는 그런 상자깡이 <laughs> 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제가 천오백육십이기 때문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열다섯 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천오백육십, 천사백, 천사백십 정도 됐을 때 금색이 하나가 나와줘야 평균적으로 금색을 보는 확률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한 백오십씩 빼가면서 아, 이 정도면 금색 하나 나와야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상자깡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금색 두 개가 나왔는데 크로마 나왔으면 사실 어, 약간 너무 운이 좋긴 한데 어? 금색이 나왔네요. 천사백이십 정도에서 나왔죠. 그러면 대충 기대값 정도로 나오는데 빨리 성장형 스킨 딱 나오고 끝내고 싶네요. 라고 했는데 안 된다고 하네요. <laughs> 네. 그러면 천사백이십이니까 천이백칠십 정도까지 갈 때 또 금색 한 장이 보여야 되고, 제가 금색을 지금까지 세 번 봤는데 어? 과연 제발. 어? 성장 스킨 이렇게 나왔네요. 이렇게 해서 제가 약간 성장 스킨은 되게 뽑기 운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출시된 윈터 이클립스 엠바 스킨 일반 스킨이랑 그리고 성장형을 다 모두 한번 뽑아봤는데요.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엠바 스킨이 지금 보시면 두, 어, 제로 그래비티가 있잖아요. 이번에 출시, 그 기존의 스킨이. 어, 솔직히 제로 그래비티가 있는 분들은 윈터 이클립스까지 굳이 넘어갈 정도로 예쁜 디자인은 전 아니라고, 전 개인적인 취향은 아니라고 생각은 하지만, 근데 약간 좀, 어, 약간 이런 스킨의 좀 완전 다른 느낌의 스킨이기 때문에 이게 좀 마음에 든다 하시는 분들은 뭐가 또 나쁘, 그래도 뭐 해도 나쁘지 않을 정도라고 생각은 들긴 합니다. 근데 지금 제로 그래비티 같은 경우는 크로마가 두 개까지가 있어가지고 둘 다 있으신 분들은 꼭 굳이긴 한 느낌인 것 같고, 그리고 음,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총 조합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보면 엠케이 십사, 아, 엠케이 십이죠. 마길리. 지금 보시면 사이보그, 사이버 위협이죠. 이 사이버 위협 스킨이랑 지금 엠파 제로 그래비티의 조합이 괜찮기 때문에 저는 제로 그래비티가 있다면, 이렇게 엠케이랑 있다면 두 개 조합으로 좀 잘 솔직히 좀 쓸만할 것 같고요. 그거 외에 또 윈터 이클립스랑 어울리는 총을 한번 뭐 본다고 한다면, 그러면 다시 어떻게 생기는지 한번 볼까요? 중급 보면 이런 파랑색이랑 빨간색 팟발 조합이기 때문에 팟발 조합을 어디선가 어떤 스킨을 본 것 같은 <laughs> 느낌이 있는데요. 호커스포커스도 같은 조합으로 쓰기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음, 드라구노프 레스팅 핑크도 나, 조합으로 쓰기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아 맞아요, 스르륵이 이랬네요. 스르륵 스킨이 팟발 딱 그런 푸른 빨간 계열이기 때문에 이 두 개 조합도 뭐 같이 섞어서 쓰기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오늘은 어, 밀수품 상자깡을 한번 윈터 이클립스를 해봤는데요. 좀 생각보다 너무 <laughs> 많이 운이 좋았는데 제가 제작소에서 이번에 포르쉐에서 운이 너무 안 좋은 거를 좀 액땜한 느낌이 나서 좀 착잡하긴 한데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마 다음 성장 스킨은 빠르게 나온다면 한 십이월 첫째 주나 둘째 주, 그러니까 십이월 삼일이나 십이월 십일쯤에 잘하면 나올 수 있고요. 근데 제 생각에는 어, 아무래도 다음에는 어, 그동안 배틀그라운드에서 십이월 달 아니면 이월 달에 컬러 연막을 출시됐기 때문에 아무래도 컬러 연막이고 한 그 다음 달에 신규 성장 스킨이 나올 확률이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끝까지 보시고 재미있었다면 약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요. 댓글로 좀 궁금한 약간 기대값 그런 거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 남겨서 이제 아, 어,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립니다.